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직구한 아이템들을 리뷰도 해드리고 가을 스타일링 팁을 함께 보여드리려고요. 저는 평소에 직구를 굉장히 즐겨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플랫폼들을 활용해봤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애용하는 사이트가 바로 마이테레사입니다. 마이테레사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하이엔드 브랜드, 뭐 구찌, 발렌시아가, 르메르, 아워레가시, 그 일본 브랜드인 뭐 비즈빔, 오라리, 다양한 브랜드를 select해서 판매를 하는 편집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중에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이 꽤 많아요. 사카이, 르메르, 아워레가시, marni 뭐 이런 브랜드들이 많은데, 제가 마이테레사에서 의류들도 많이 구매를 하지만 집에 있는 가구들도 마이테레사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다양한 브랜드들을 select해서 소개를 하는 편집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마이테레사를 이용한 가장 큰 이유는 패킹, 배송, 그리고 교환 환불. 마이테레사 특유의 그 패킹이 바로 선물하기에도 좋은 그런 패킹 디자인이 있고, 배송이 정말 빨라요. 한 일주일 이내로 배송이 바로 오는 시스템이고, 저는 되게 자주 이용을 하다 보니까 한 3일 내로 오더라고요. 등급이 올라갔나 봐요. 그리고 교환 환불이 정말 편리합니다. 그러니까 직구를 할 때 망설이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교환 환불인데, 교환 환불이 30일 이내에 무료로 가능해요. 이 부분이 저는 제일 좋더라고요. 교환은 몇 차례 진행을 해봤는데 교환은 정말 쉬워요. 한국어로 다 안내가 돼 있거든요. 안내해주는 거에 따라서 교환을 진행하시면 되고, 환불은 관부가세를 따로 환급을 받아야 돼서 이 부분이 조금 번거롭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좀 신중하게 고르는 편이다 보니까 환불을 딱 한 번 해봤어요. 그 관세청에 대리로 임무를 맡기는 게 있거든요. 그게 8,900원인가 9,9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저는 그렇게 빠르게 맡기고 그냥 환불을 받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까지, 그러니까 접시나 이런 걸 선물할 때 되게 많이 애용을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구한 아이템들을 가지고 리뷰를 하고 가을 스타일링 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아워레가시 가베 스니커즈입니다. 가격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디테일이 꽤 많은 신발인데요. 정말 섬세하게 잘 만들어진 스니커즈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침 스웨이드로 된 베이지 컬러 신발을 찾고 있었는데 베를린 여행 때 아워레가시 쇼룸에서 보고 wishlist에 바로 넣어둔 제품이에요. tone on tone 컬러인 스웨이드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착화감이 부드럽고 아일렛의 약간 에메랄드 컬러감이 신비로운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신발의 베로 부분의 부자재에도 같은 컬러로 아워레가시 각인이 되어 있어요. 뒷부분에 손을 넣어서 신발을 쉽게 넣을 수 있는 디테일도 있고 끈도 leather로 되어 있어요. 보면 디테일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outsole은 비브람솔로 되어 있어서 쿠션감이 좋고 내구성이 정말 좋아요. 신발은 무게감이 있어서 착화감은 상중하로 따지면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반에서 1사이즈 정도 downsizing 하셔서 신으면 딱 좋을 듯 해요. 그리고 신발끈이 잘 풀린다는 후기가 있었는데 저는 끈이 좀 길어서 이렇게 두 번 묶으니까 안 풀리고 딱 좋더라고요. 스타일링은 베스트와 울 슬랙스를 활용한 미니멀한 무드에도 잘 어울리고 데님 자켓이랑 카고 팬츠를 활용한 캐주얼한 룩에도 아주 잘 묻어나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에요. 두 번째 제품은 marni의 marble dyed 데님 셔츠입니다. 일단 데님의 독특한 패턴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하게 되었어요. 셔츠의 단추를 잠그는 안쪽을 보면 박음질이 보이지 않게 끝단 처리가 되어 있어서 marni 특유의 미니멀한 디테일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된 실은 전부 오렌지 컬러로 박음질된 것 또한 marni가 잘 활용하는 디테일 요소 중 하나예요. 뒷판에는 marni의 자수 로고가 태그로 작게 들어간 것이 포인트이며 소매 부분의 디테일이 진짜 매력적이라서 반하지 않을 수 없는 제품입니다. drop shoulder 디자인과 여유로운 오버사이즈로 디자인되어서 셔츠 자켓처럼 입기 좋은 제품이라 활용도가 높은데요. 저는 단독보다는 이렇게 티셔츠와 툭 편하게 자주 입고 싶어서 골라봤어요. 저는 셔츠 자켓으로서 활용하기 위해서 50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이 데님 자켓은 그냥 휘뚜루마뚜루 여기에 입기 너무 좋은 데님 자켓입니다. 그냥 흰색 티셔츠에 슬랙스 하나 입고 입어주면 끝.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바로 이 르메르의 twisted belted 팬츠인데요. 이번 시즌에 구매한 제품이 아닌데 클래식한 아이템으로 매 시즌 발매가 되는 제품이에요. 오늘 어떤 옷을 입어야 될까 고민이 들 때 되게 정답을 내려주는 팬츠 중에 하나예요. 저한테. 옷을 복잡하게 입기 싫다라고 생각할 때 이 팬츠를 입고 그냥 위에 좀 깔끔하고 미니멀한 아이템들을 매치를 해주면 실패가 거의 없는 팬츠라서 되게 자주 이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린 팬츠를 또 하나 구매할 예정이고 그린 블랙 컬러 해가지고 좀 하나씩 차곡차곡 모아 나가려고 하는 팬츠 중에 하나입니다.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 아우터도 그렇고 신발류들이 어떤 것들에 같이 매치를 해도 너무 쉽게 조화를 할 수 있어서 르메르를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핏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핏이 구조적인 실루엣을 가집니다. S 사이즈를 착용했는데 허리를 조절할 수가 있어서 되게 편해요. 진짜 이게 제가 여러 아우터를 지금 다 걸쳐볼 건데 좀 실패가 없는 아이템이에요. 볼까요 한번?
You got it. There's been a lot of bumps in the road. Oh yeah. Always carrying that oh so heavy load. When you feel like there's too much on your plate,
날씨가 너무 쌀쌀하지 않은 날에는 가디건.
and I'll help you carry some of that weight. Yeah. I wanna make
진짜 어떤 룩에나 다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컬러별로 하나씩 모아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팬츠 중에 하나예요. 제가 갖고 있는 르메르 팬츠 중에 가장 손이 자주 가기도 하고 다리도 되게 길어 보이는 연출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버켄스탁이랑 신어도 되게 예뻐요.
you're gonna make it. I believe in you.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경은 프로젝트 프로덕트라는 브랜드의 안경이고, 그리고 가디건은 유스.
Yeah, just keep on trying. Got to keep on trying. Now, baby, I believe in you. Ooh. Just keep on trying, and everything will be all right, my baby.